전도부터 해야지. 그렇잖아요. 전도부터 해야 그 다음에 이 전도된 자들을 양육해서 제자로 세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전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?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하는 교회 참 잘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마음에 주셨어요. 전도하는데 이상 제 마음에 이 평택, 제가 평택인데 평택의 10분의 1을 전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. 그때 우리 교인들 5명 시작해서 30명, 40명 계속 늘어났지만은 그 다음부터 이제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. 저도 모르게 기도하고 그리고 교인들에게 그렇게 기도하라고 했습니다. 속에서.